민주평화당 김정현 대변인입니다. 조국 조현옥 수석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논평 읽어드리겠습니다. 조국 조현옥 수석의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인사 참사가 발생했는데 청와대에서 인사 추천과 검증의 직접 책임을 지고 있는 조국 민정수석과 조현옥 인사수석의 책임을 묻지 않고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청와대를 중심으로 두 사람의 교체 불가 주장이 나오는 것을 크게 우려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신속하고 단호하게 조치해야 합니다. 작금의 인사참사는 총체적으로 고장난 청와대의 인사 시스템 때문입니다. 부실한 인사 칠 대 원칙을 손보겠다는 수준의 미봉책으로는 무너진 뚝을 막을 수 없습니다. 새술은 새부대에 담기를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